오늘은 대입 면접에서 많이 나오는 빈출 질문 네 가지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요, 지원 동기를 가장 많이 묻습니다. 불과 몇 년 전에는 학생부 종합전형에서 자기소개서를 제출하는 것이 대부분이었습니다. 자기소개서 문항에는 지원 동기를 묻는 질문이 있었는데요. 이제는 자기소개서가 학생부 종합전형에서 빠졌죠. 그러다 보니까 대입 면접에서 지원 동기를 묻는 경우가 매우 많았습니다. 그러면 지원 동기를 어떻게 하는 게 좋을까요? 많은 학생들이 대학의 인재상을 가지고 많이 묻는데요. 그것보다는 그 대학교 학과에만 있는 프로그램, 그 대학교 학과에 있는 여러 가지 부설 연구소를 활용해서 지원 동기를 말하는 것이 좀 더 전문적으로 보입니다. 인재상을 섞어서 답변을 하는 친구들이 되게 많은데요. 여러분의 면접을 평가할 대학 교수님들과 학생부 종합전형을 평가하는 입학사정관들은 인재상과 엮는 지원 동기가 너무 식상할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학과에 있는 프로그램, 부설 연구소 같은 것과 연결해서 지원 동기를 작성하는 게 좋고요. 단지 대학교 과정만 하는 것보다 대학 이후에 나는 어떤 것을 목표로 하기 때문에 이 대학을 꼭 와야 한다 라는 식으로 지원 동기를 준비하면 더 나은 점수를 받을 수 있을 것입니다. 면접 대비 빈출 질문 두 번째는요, 자기소개입니다. 물론 자기소개가 나오지 않는 대학도 있지만 자신이 생각하는 자신의 장점이 무엇인지, 또 그리고 자신을 하나의 단어로 설명할 수 있으면 무엇일지 남들과 차별화된 자기소개를 준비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세 번째는요, 성격의 장단점입니다. 본인의 성격의 장점이 무엇이고 단점이 무엇인지를 말하는데, 단점을 말할 때는 꼭 그것에 대해 보완할 점, 나는 이렇게 그것을 보완하려고 노력하고 있다라는 내용도 덧붙이는 게 좋겠죠. 면접 빈출 질문 마지막으로는요, 바로 마지막으로 할 말입니다. 교수님들과 입학사정관분이 면접이 끝나면 마지막으로 할 말이냐고 묻습니다. 물론 그 대답을 못한다고 점수를 깎이지 않겠지만 거기서 인상적이고 차별화된 답변을 한다면 좋은 인상을 남겨서 면접에서 좋은 점수를 얻을 거라 생각합니다. 오늘은 이렇게 대입 전형에서 면접에 많이 나오는 빈출 질문을 정리했습니다. 요 영상을 보시고 자기가 스스로 한번 빈출 질문에 대해 답을 준비하는 것도 좋을 거라 생각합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